쓰리디 프린터 운영 기능사 예제 문제 이십이 번. 어, 얘는 굉장히 쉬워요. 왜 쉬우냐면 일 번 파트는 이걸 가지고, 요 지금 제가 체크해 준 요 면, 요 도면을 가지고 스케치 면으로 해가지고 돌출을 좌우로, 요 센터를 기준으로 좌우로 해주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 번 파트도 얘를 기준으로 돌출을, 요게 중심이거든요. 좌우로 이렇게 해주면 끝나요. 그리고 여기 라운드하고 모따기만 해주면 깔끔하게 끝난다는 거. 단 조건이 뭐냐, 여기 요 부분이 약간 헷갈릴 수 있다. 요것만 조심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어, 스케치 평면은 어디 잡으면 좋겠나. 자, 여기가 Y 방향이죠. 여기가 Z 방향, Y, Z 방향으로 잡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조립의 기준이 어디냐면 요 축이에요. 요 축. 여기에 가운데 이렇게 딱 들어가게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어, 죄송합니다. 요 중간을 저는 잡을 거예요. 그리고 요 축은 여기와 매칭이 되도록 이렇게 기준을 잡고 도면을 그려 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자, 얘도 서 있고 얘도 여기 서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구십 도 회전시켜서 도면을 그려서 돌출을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 평면이 뭐예요? Y, Z 평면이죠. 확인. 그리고 먼저 O, 아, 중심선을 먼저 하나 그을게요. 라인, 라인 L 긋고 위에서도 하나 긋고, 자, geometry 구속조건 C, 동일 직선상 얘를 Y에다, 얘를 X에다 이렇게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O, 원 하나, 원 둘, 그 다음에 geometry 구속조건 C, 자, 곡선상의 점 찍고 요 원점을 찍고 여기다 중심선을 찍고 요 선, 그 다음에 이제 선 L 아무거나 하나 쭉쭉 그어주고, 그 다음에 geometry 구속조건 C, 접합, 요 직선을 원에다, 요 직선을 원에다, 그 다음에 치수 D, 얘는 여기가 어, 얼마나 나와 있냐면 볼게요. 음, 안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어요. 오, no. 요 값이 없어요. 그럼 없다고 우리가 안 할 거냐? 아이, 그럼 또 안 되죠. 서운하죠. 대략적으로 이제 여기를 볼 거예요. 여기에 치수 B로 나와 있죠. 이런, 여기는 이게 치수 B로 나와 있으면서 여기에 값을 안 줬다. 이러면 문제가 되죠. 그래서 한번, 음, 볼게요. 대략적으로, 음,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또 육 밀리미터 정도 돼 보이는 것 같은데요. 어디요? 어디? 바로 여기 치수가 안 나와 있고 딴 데는 나와 있나요? 예, 딴 데도 치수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직경을, 어, 아, 여기 힌트가 하나 있어요. 힌트가 이렇게 키워보면 여기에 파이 육이라고 있죠. 요게 파이 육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죠. 여기니까 일 밀리미터 빠져서 사 밀리미터. 예, 그럼 쟤는 직경 오 밀리미터로 보면 되겠네요. 여기 직경 오 밀리미터 엔터. 자, 그리고 얘는 geometry 구속건 C 동일 반경 얘를 기, 얘 기준으로 얘를 맞춰라. 자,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치수, 치수 한번 기입을 해볼게요. 십오 밀리미터죠? 자, 얘는 참조선으로 변환할게요. 참조선. 얘도 참조선. 자, 치수 D. 여기서부터 요 중심까지 십오 나누기 이 엔터. 그 다음에 여기 중심에서부터 요 중심까지 십오 엔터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P라인을 이용해서 P라인을 이용해서 요 형태를 그대로 따라가면서 그릴 겁니다. 그리고 요 R은 지금 처리 안 하고 직각으로 그릴 거예요. 자, P라인 얘를 위로 올라가서 경사로 가서 위로, 위로 쭉 올라가서 옆으로 가서 내려와서 요거죠. 자, 코너 만들기.
얘하고 얘를 코너 만들고 이제 치수 기입할게요. 치수 D, 여기서부터 요 코너까지 얼마? 오 엔터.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사 엔터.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팔 엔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일 점 오 엔터. 그리고 요 중심에서부터 요 끝에까지 육 밀리미터 엔터. 그리고 나서, 음, 치수 끝에서부터 끝에까지 여기에 치수가 나와 있죠. 삼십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십오 엔터. 그리고 나서 이제, 음, 여기에 대한 치수 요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팔 엔터. 그리고 여기가 칠 밀리미터 엔터. 자, 그 다음에 이제 높이 여기서부터 높이까지 이십삼 엔터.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요, 요 선 그어 줘야죠. 네. 그래서 라인 하나 그어 주시고요. 그리고 치수 살펴보면 요쪽 옆에 있을 수도 있을 것, 것 없네요. 자, 그러면 여기 요 두께가 몇 밀리냐면 여기가 오 밀리미터죠. 그럼 얘도 오 밀리미터로 같이 처리하겠습니다. 같은 두께로 가니까 trim T T 끊어주고 끊어주고 치수 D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 엔터. 그리고 이제 스케치 종료. 아, trim, trim 마저 안, 안 했네요. 스케치에서 <clears throat> 어디 trim 안 했을까요? <laughs> 여기요. Trim T 끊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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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주고. 아이고, 좋아요. <clears throat> 자, 스케치 종료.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가 도면을 한번 이렇게 볼게요. 폭이 삼십이에요. 그죠? 그래서 얘는 통째로 삼십 밀리미터 벌리겠습니다.
돌출 영역 경계 곡선으로 얘, 얘 선택해서 마이너스 십오에서 플러스 십오까지 적용. 그 다음에 wireframe 놓고, 자, 돌출해서 얘를 영역 경계 곡선 아니고 단일 또는 연결된 곡선으로 교체해서 정지하기. 파란 것부터 찍고 찍고, 그러니까 여기 보이죠? 찍고 찍고 살짝 돌려서 요거죠. 찍고 찍고, 그 다음에 요 아래쪽까지 찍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찍고, 그리고 얘는 폭이 이십, 마이너스 십에서 플러스 십까지 빼기로 가야죠. bool은 빼기 확인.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모서리가 보이는 solid로 이렇게 해놓고 이제 우리는 R 값을 처리하면 되죠. 모서리 blend R 우리 오죠. 오, R 오 해서 어디일까요? 요 코너죠. 여기 하나, 둘, 적용. 그 다음에 여기가 알 팔이에요. 그래서 팔, 요 모서리 하고 이렇게 돌려서 요 모서리가 팔, 이렇게 확인. 그러면 됐고요. 그 여기 코너도 R이 있어요. 여기 주소가 있나? 어, 보니까 없어요. 주소 없고, 여기에 코너는 R, 요 코너, 요 코너는 대략적으로 알 이 정도 돼 보여요. 이, 하나, 둘, 확인. 네, 이렇게 해주면 기본적인 이제 파트 일 번 도면 끝났죠. 그래서 파일 저장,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이십이 다시 일 엔터. 자, 그리고 일, 이 번 파트 새로 만들기, 모델 확인, 스케치 와이제트 평면 잡고 확인. 얘를 요거 갖고 그릴 건데 어떻게 한다고요? 구십 도 넘겨서 그리겠다고 했죠. 자, 오 중심, 그 다음에 치수 D, 얘가 육 파이짜리가 있죠. 육 엔터. 그리고 치수, 그리고 오, 요 중심에서 얘는 치수 D, D 사 밀리미터 엔터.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오, 또 오 해야 돼요. <laughs> 요 중심에서 요렇게, 아니, 아니야. 치수 D 말고 오, 얘 치수 D는, D는 팔 파이 D 팔 엔터. 그리고 얘를 P라인 가로로 하나 긋고 세로로 긋고 가로로 긋고, 자, geometry 구속 조건 C 접합, 요 선을 팔 밀리미터 부분에 또 요 선을 팔 밀리미터 부분에 붙여라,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라인이 하나 필요하죠. 라인 이렇게 그어주고요. 트림으로 잘라줄게요. Trim T 잘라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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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주고, 예, 됐습니다. 이 치수 한번 마저 넣을게요. 치수 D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나 있냐면 사십 엔터. 음, 사십? 아니죠. 이거 잘못 넣었어요. 어, 지우고요. 치수 D 중심에서부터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 얼마나 나와 있냐면 이십이 엔터. 그리고 어, 요 바닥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나 나와 있냐면 열여덟 엔터. 오, 크네요, 두께가. 이렇게 하면 스케치 끝. 그래서 자, 닫기, 스케치 종료. 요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봐줘야 될 게 뭐냐면, 음, 사십이죠. 사십. 그리고 여기가 A예요. 먼저 요걸 통째로 이쪽으로 이십, 이쪽으로 이십 이렇게 벌릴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A 값이라고 되어 있죠. 바로 삼십이에요. 그러니까 삼십일로 해서 빼줄 거예요. 처음엔 여기까지 라인이지만 두 번째 뺄 땐 여기까지로 해서 뺄 거예요. 자, 그러면 돌출 자, 여기서, 어, 단일 곡선 되죠. 요 교차 끊어주고 단일 곡선 요거 요거 <clears throat> 요렇게 해서 <clears throat> 사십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십 플러스 이십, 그리고 bool은 없음으로 적용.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꾹 눌러서 wireframe, 자, 빼기 돌출이에요. 이제 여기 교차해서 정지 켜주시고 파란 선, 아, 요게 또 이제 이렇게 됐어요. 이게 파란 선 잘 선택해야 돼요. 파란 선 요거 요거 요거를 가지고 삼십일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십일 나누기 이 플러스 삼십일 나누기 이, 그리고 bool은 빼기 확인. 네, 요렇게 됐습니다. 음, 요렇게 됐으니까, 어, 여기서 이제, 어, 계산을 좀 해줘야 돼요. 무슨 계산을 해주냐면, 우리 중심에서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사십에서 네, 사십 나누기, 그러니까 여기 삼십일이죠. 삼십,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삼십일, 그죠? 그러면 삼십일 네, 나누기 이, 그러면, 어, 십오 점 오란 말이죠. 십오 점 오에서 십을 빼면 여기 삼 더하기 칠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오 점 오예요. 그러니까 오 점 오부터 이렇게 스타트 포인트 오 점 오부터 십오 점 오까지 이렇게 계산해야 돼. 그죠? 자, 돌출. 자, 요거, 요거 가지고 시작점이 오 점 오에서 엔터, 음, 오 점 오, 십을 빼니까 오 점 오까지 맞네요. 예. 십오 점 오, 오 점 오에서 십오 점 오까지 해서 그냥 없음을 할게요. 없음. 왜냐하면 요거 그대로 돌려서 여기다 하나 또 만들 거니까 적용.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단일 곡선 얘를, 얘를, 어, 오 점 오에서 삼 하니까 팔 점 오죠. 오 점 오에서 팔 점 오까지 한번 엔터를 쳐보면 요거죠. 그리고 bool은 결합으로 얘하고, 그래서 확인. 자, 요렇게 해서 다시 이제 solid로 바꿔주면 요거죠. 예. 요거에서 우리가 이제 한번 궁금하니까 해석 가서 거리 측정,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칠 밀리미터 맞죠? 그 다음에 적용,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 밀리미터 맞죠? 오케이, 됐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홈에 더보기, 여기 보면 geometry, 어, 대칭 geometry 얘 선택하시고, 객체 선택 얘죠. 얘를 선택하고 평면, 평면 지정 가서 여기에 엑스제트 평면 여기를 찍으면 이렇게 가죠. 확인. 그 다음에 이제 결합을 해주면 되죠. 결합, 얘하고 얘하고 얘를 결합해줘라. 그러고 확인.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알 십, 자, 모서리 블렌드 알 십, 얘를 여기하고 여기에 알 십으로 해서 확인. 그 다음에 모따기, 모따기 여기가 씨 사니까 사 넣어주고 여기 오고 여기가 삼 밀리미터 확인. 그래서 파트 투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보니까 각인이 여기네요. 요쪽 면. 네, 여기다가 우리가 작게 각인을 한번 해줘야 되니까 스케치 이쪽 면에서 확인. 괜찮아요. 여기서 라인을 하나 그으면 되니까 라인 대충 내가 쓰고 싶은 정도의 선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대충 쓰면 돼요. 네, 그리고 스케치 종료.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메뉴 삽입 곡선 텍스트, 그리고 평면에서 여기 중간점 지정하고 이렇게 돌려 볼게요. 어, 돌려보니까 먼저 얘가 이렇게 돌아가야죠. 얘가 구십 도, 구십 엔터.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세워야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세우는 게 얘가 여기도 구십 도 엔터. 그리고 이렇게 볼게요. 어, 각인 요거 텍스트 사이즈를 여기 우리 점 찍어서 이렇게 당기면 사이즈 조절되는 거 아시죠? 여기 아담하게 적절하게 들어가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 당겨서, 아, 좋아요. 그러면 얘가 이십이 번이니까 이십이 엔터, 그리고 확인. 그리고 요 밑에 요 스케치선 요거 마우스 이렇게 가니까 마우스 포인트 가니까 빨갛게 변하죠. 오른쪽 버튼 눌러서 X 삭제해주고 돌출 영역 경계 곡선으로 할게요. 음, 영역 경계 곡선 이게 편해요. 글자 안쪽을 찍으면 다 찍히니까 이렇게 하고 자, 여기서 스타트 영 하고 엔터 쳐보면 아하, 요렇게 되네요. 마이너스 일 밀리미터, 마이너스 일 엔터. 그리고 결합이 아니고 빼기 확인. 그러면 이제 이 번 파트 끝났는데 얘가 다 결합이 됐는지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결합, 그리고 body 하나씩, 그러니까 전체 빨갛게 변하죠. 오케이, 됐고 취소. 자, 파일 저장, 다른 이름은 저장, 얘도 이십이 다시 이 엔터. 그 다음에 파일, 이제 우리가 어셈블리 만들어야죠. 새로 만들기, 어셈블리 확인. 자, 파일 선택해서 오픈 이십이 다시 일 오케이, 적용, 다시 오픈 이십이 다시 이 오케이, 확인. 그리고 요 중간에 딱 들어가 있죠. 예, 그래서 출력이 되면, 아, 요렇게 되면 안 되네요. 왜 안 되냐면 보실게요. 여기 오버랩 된 거 보이시죠? 여기 오버랩 된 거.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이쪽으로 빼줘야 돼요. 그죠? 예, 빼줘야 되기 때문에 음, 어떻게 할까요? 그냥 센터로 몰아버릴까요? 그러면 어셈블리 구속 조건, 어셈블리 구속 조건에서 여기하고 중심선, 그 다음에 여기에 중심선, 여기 보이시죠? 그 화면에 파랗게 보이는 거, 요 중심선까지 간, 간격을 칠 점 오로 되어 있는 거를 얘를 한, 어, 삼으로 한번 변경해 볼게요. 이렇게. 그랬더니 여기도 떨어지면서 여기도 떨어지고 여기 다 떨어지고, 요렇게 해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확인. 자, 이렇게 한번 돌려보고, 어, 그러면 이제 지지대가 어디에 생기느냐, 음, 이렇게 보면, 자, 이렇게 해서 에프 팔 번 눌러서 보면, 어, 지지대가 애매하게 생기네요. 얘는 지지대가 생겨요. 요 영역은. 그리고 요 영역도 지지대가 생겨요. 그런데 여기 요만큼이 오버랩이 되죠. 그죠? 이렇게.
여기 생기면서 그러니까 이 오버랩 된대. 그러면 요렇게 해서 요 핀 머리 위쪽으로, 머리 위쪽으로 지지대가 생겨요. 그럼 그거 생기면 안 좋기 때문에, 음, 얘를, 어, 간격으로 하지 말고요. 아예 센터로 그냥 옮겨 보죠. 그래서 여기에 간격 마우스 포인트로, 자, 그래서 어셈블리 구속 조건에 가서 요거 딱 찍어서 delete 하고요. 네, 요거 어, 왜, 왜, 왜? 자, 센터, 요 센터를 요 센터까지 맞춰라. 그러면 여기 삼 밀리미터, 얘가 요 삼 밀리미터 이렇게 해서 delete, 센터 왔죠? 그리고 이제 얘 간격을 좀 조절해 줘야 돼요. 요 간격. 어, 사십이, 여기가, 어, 삼십일, 삼십이니까 영 점 오죠. 그래서 어셈블리 구속 조건, 간격, 얘하고 얘를 영 점 오 엔터. 그러면 안 갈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 센터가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마우스 이렇게 끌고 와서 얘 delete. 그리고 이제 화면을 이런 식으로 놓고 에프 팔 번 눌러주고 나면 여기 간격, 여기 간격, 여기 뭐 떨어진 거 다 확인되죠. 그리고 이렇게 놓고 볼게요. 에프 팔 번. 자, 지지대는 이제 여기에, 여기에만 지지대 이렇게 생기겠죠. 요 영역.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이렇게 생기겠고, 지지대는 이렇게만 생겨요. 이렇게 요 영역하고 여기 영역만 지지대 생긴다. 그, 아, 물론 또 생기죠. 어디 생기냐면 여기도 생겨요. 여기 요 홀. 그렇죠? 그럼 여기만 사상해 주면 끝. 그리고 안착은 어디를 기준 안착? 여기를 안착하니까 이렇게 돌려보면 여기 떠 있죠?
여기, 여기 요만큼 떠 있잖아요. 여기. 예, 여기도 지지대 생긴다는 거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 저장해야죠. 파일 저장, 다른 이름은 저장, 에이 이십이 엔터. 그리고 이제 스텝 파일과 그 다음에 이제 에스티엘 파일 만들어, 내보내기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제 이십이 번까지 마무리하고, 어, 다음에 이십삼 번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